딥페이크는 인공지능을 이용한 인간 이미지 합성 기술로 기존에 있던 인물의 얼굴이나 특정한 부위를 영화의 CG 처리처럼 합성한 영상 편집물을 말합니다.
2번은 이미 만들어 놓았던 영상에서 등장하는 사람의 얼굴을 본인의 얼굴이나 자기가 원하는 얼굴로 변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목소리도 본인의 목소리나 원하는 목소리로 변하게 만들어 유튜브 영상을 아주 쉽고 흥미롭게 만드는 방법입니다.
그럼 딥페이크로 만든 짧은 영상을 보신 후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뉴진스는 어도어 및 하이브레이벌즈 소속의 5인조 걸그룹으로 민지, 하니, 다니엘, 혜린 및 혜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2022년 7월 22일에 Attention이라는 데뷔 싱글을 발매했습니다. 8월 1일에는 데뷔 extended play인 뉴진스를 발매하였습니다. 뉴진스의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 뮤직비디오와 다양한 콘텐츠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파마니는 외국인 멤버이기 때문에 가끔씩 한국어를 어설프게 구사하기도 합니다. 그들의 팬덤명은 버니즈입니다.
웹사이트 모비오로 갑니다. 웹사이트 주소는 아래 해설란에 남겨놓겠습니다. 모비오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저번에 자세히 설명한 영상을 보시면 됩니다. 영상은 아래 해설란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저번 영상에서는 4가지의 다른 방법으로 4가지의 다른 영상을 만드는 것을 여러분과 공유했습니다. 처음 사용하시는 분은 HeyGen에 가입을 하셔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에 웹사이트 이름이 모비오였는데 지금 보니 HeyGen으로 변경한 것 같습니다. 처음 가입하시면 워터마크가 있는 동영상을 1분 무료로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그러고 나서 워터마크 없이 계속 사용하려면 매달 돈을 내는 유료를 가입하셔야 합니다. 저는 모비오일 때 가입해서 다 사용했습니다. 그런데 요번에 보니 다시 1분이 더 생겼습니다. 저처럼 저번에 가입하신 분은 한번 확인해 보세요. 가격표는 아래 설명란에 주소를 남겨드리겠습니다. 참조하세요. Try HeyGen for free를 누르시면 됩니다. 저는 이미 가입을 했기 때문에 이런 경고가 나옵니다. Sign in을 하겠습니다. Rebrand 되면서 더 멋있어진 것 같습니다. 저는 구글 account로 sign in을 하겠습니다. 딥페이크 동영상을 만들려면 왼쪽에 아바타를 클릭하세요. 아바타 쇼핑 시간입니다. 원하는 아바타를 고르세요.
골라, 골라, 아저씨도 골라, 아줌마도 골라.
저는 이 아바타를 고르겠습니다. Create Avatar Template을 누릅니다. 아니면 사진 왼쪽에 Create Video with this avatar를 누릅니다. 아래 아바타 중 원하는 것을 고르세요. 아래 6개 아바타가 얼굴은 같은데 옷 입은 게 다릅니다. 하나씩 클릭해 보시고 원하는 형태의 아바타를 고르세요.
저는 이 아바타로 하겠습니다. 오른쪽에서 Half Body, 클로즈업, 서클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에서 원하는 얼굴을 고르시면 본인이 선택하신 아바타의 얼굴만 변합니다. 즉, 딥페이크 됩니다. 딥페이크의 장점은 말할 때 입뿐만 아니라 몸도 움직입니다. 천천히 하나씩 눌러보시고 딥페이크 된 얼굴을 확인해보세요. 다음은 본인의 사진이나 원하는 사진을 업로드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른쪽에 업로드를 누릅니다. 원하는 사진을 선택합니다. 다음은 말하는 언어를 선택합니다. 여기서 아바타의 언어를 선택합니다. 저는 한국어를 선택합니다. 여기서 목소리의 스피드와 피치를 선택합니다. 목소리 속도와 음성 높이를 원하는 대로 바꾸세요. 다 하셨으면 오른쪽 위에 Save as Template을 선택합니다. 이제는 아바타를 만드셨으니 유튜브 영상의 대본을 만들러 갑니다. 저는 빙과 챗GPT에게 물어봐서 좋은 답변을 선택하겠습니다. 10배속으로 빨리 돌리겠습니다. 챗GPT의 답변을 채택하겠습니다. 그럼 대본을 얻었으니 목소리를 녹음하러 가겠습니다. 브루에서 목소리를 녹음하겠습니다. 새로 만들기를 누르고 나서 AI 목소리로 시작하기를 누릅니다. 그리고 챗GPT에서 복사한 대본을 여기에 붙여놓기 합니다. 그리고 여러 목소리를 들어보고 나서 자기가 좋아하는 목소리를 고릅니다.
쉽고 편한 영상 편집기 브루와 함께해요.
저는 이 목소리로 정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미 브루 사용법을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처음 사용하시는 분은 제가 저번에 만든 모비오 영상을 참조하세요. 그 모비오 영상을 보면 모비오 사용법과 브루 사용법을 알 수 있습니다. 해설란에 동영상 주소를 남겨두겠습니다. 참조하세요. 목소리 만들기가 다 끝나셨으면 오른쪽 위쪽에 내보내기를 누릅니다. 오디오 파일을 고릅니다. 내보내기를 누르시고 원하는 곳에 저장합니다. 기다리는 게 보약이라는 말이 있지만 저는 건강해서 안 기다립니다.
두 배 속도로 빨리 돌립니다. 저는 닫기를 누르겠습니다. 다시 HeyGen으로 돌아갑니다. 아까 만들어 놓았던 아바타를 고릅니다. Portrait나 landscape로 고를 수 있습니다. 목소리를 녹음하는 방법은 텍스트 스크립트와 오디오 스크립트가 있습니다. 텍스트 스크립트는 하고 싶은 말을 타이핑해서 원하는 아바타 목소리로 녹음할 수 있습니다. 오디오 스크립트는 녹음한 목소리를 업로드하거나 본인이 직접 레코드를 누르고 녹음할 수 있습니다. 목소리는 브루에서 만든 것을 업로드하겠습니다. 영상 배경을 만들겠습니다. 왼쪽에서 template, 아바타, 텍스트, element를 고를 수 있습니다. Element를 누르시면 위쪽으로 프레임, 스티커, 아이콘, 이미지, 비디오, shape, music 등으로 나누어서 고를 수 있습니다. 배경을 넣겠습니다. 사각형 모서리에 있는 동그란 점을 왼쪽 마우스를 클릭 유지하시고 원하는 사이즈로 변경하세요. Set as Background를 누르시면 화면이 아바타 뒤로 갑니다. 목소리를 업로드하겠습니다. 브루에서 저장한 오디오 파일을 업로드하세요.
뉴진스는 어도어 및 하이브레이벌즈 소속의 5인조 걸그룹으로 민지, 하니, 다니엘, 혜린 및 혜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목소리가 잘 들리는지 한 번 더 확인하세요. 다음은 왼쪽에서 텍스트를 눌러서 텍스트를 입력하겠습니다. 왼쪽에서 Add Title, Add Subtitle, Add Body Text 중에서 필요한 것을 누르시면 영상의 글씨를 쓸 수 있습니다. 또한 그 밑에 이미 만들어 놓은 글자들은 좌클릭 드래그해서 영상에 원하는 곳으로 drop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텍스트를 클릭하시면 위쪽 가운데 undo, redo, 글자 형태, 글자 크기 조정, 글자 색깔, font style, font align, opacity, change position, layer duplicate, copy, delete 등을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왼쪽에 element를 누르시면 원하는 로고, 아이콘, 이미지 등등을 추가하실 수 있습니다. 아이콘이나 이미지를 움직이실 때는 마우스 클릭 hold, 즉 클릭한 상태 유지하시고 원하는 곳으로 이동하신 후 클릭 hold를 해제합니다. 지금 가지고 온 이미지가 그 전에 있던 이미지나 글자, 아바타 등등을 가릴 경우는 우선 마우스를 이미지 위에 놓고 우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layer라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 layer 위에 마우스를 올려놓으면 네 가지를 보실 수 있습니다. Bring to Front와 Bring Forward는 클릭한 현재 이미지를 앞으로 보냅니다. 둘 다 약간의 차이가 있으니 연습해보세요.
Send Backward와 Send to Back은 지금 클릭한 이미지가 뒤로 갑니다. 이건 역시 둘 다 약간의 차이가 있으니 연습해보세요. Send to Back은 클릭한 이미지가 여러 이미지가 뒤에 있어도 한 번에 제일 뒤로 갑니다. Send Backward는 바로 뒤에 있는 이미지 뒤로 갑니다. 예를 들어 지금 클릭한 이미지 뒤에 여러 이미지가 있으면 Send Backward는 여러 번 눌러야 제일 뒤로 갑니다. 연습해보시면 이해하실 겁니다. 스티커를 누르시면 여러 이미지를 보실 수 있습니다. 원하는 이미지를 영상에 좌클릭 hold하고 drop하면 됩니다. 여러 이미지가 있으니 천천히 자기 동영상에 맞는 것을 고르시면 됩니다. 다 하셨으면 마지막으로 submit 하시기 전에 한 번 더 들어보시고 submit 하세요. Submit 버튼은 오른쪽 위쪽에 있습니다.
뉴진스는 어도어 및 하이브레이벌즈 소속의 5인조 걸그룹으로 민지, 하니, 다니엘, 혜린 및 혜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럼 우측 위에 Submit을 누릅니다. 비디오가 만들어지는데 약간의 시간이 소요됩니다. 이 버튼을 누르시면 다운로드 됩니다. 다 만들어지고 난 후 다운로드를 눌러 저장합니다. 그럼 따라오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당신과 저의 사랑입니다.